자, 바로 다음 영상 바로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오늘 그 뭐 비비안이나 쌍방울 같은 회사들은 당연히 그 이제 쌍방울 그룹이 이제 인수전에 뛰어든 거 그 이슈로 올린 거고요. 여기에 이제 1제품 불매운동에 대한 수혜주로 모나미 같은 회사들이 오늘 올랐어요. 그리티라든지 모나미 그런 부분들의 이제 등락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금 reopening 주들이 지금 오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도 좋은 흐름 보여줬어요. 그 대표적인 회사가 뭐 티웨이홀딩스라든지 제주항공이라든지 7%씩 올랐죠. 7%, 6%, 그다음에 티웨이항공 5% 이런 식으로 항공주들이 잘 오르고 있다. 이 금요일에도 올랐었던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이제 안정적으로 오르는 종목들이니까 reopening주는 좀 더 갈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얼마 올라나 볼까? 네. 지금 이제 티웨이홀딩스도 오르기 시작했고, 바닥에서 제주항공은 좀 올랐어요. 그쵸? 바닥에서 좀 오르는 상태에서 또 올랐고, 금요일날 올랐고 또 올랐고, 티웨이항공도 좀 내려왔다가 다시 오르기 시작하는, 그러니까 상승세에 있어요. 상승세에 지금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패션 의류 쪽 뭐 쌍방울하고 비비안 있지만 그거 말고 사실 패션 플랫폼이라든지 STO라든지 얘네들이 지금 오르기 시작했어요. 패션 플랫폼. 자, 확실히 reopening 주들을 대변하는 식으로 올라가고 있죠. 패션 플랫폼도. 예, 그래서 좋은 흐름 보여줬고, STO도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또 좋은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이제 reopening 주의 수혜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EN플러스 같은 회사인데, EN플러스도 아마 이것도 쌍방울과 관련된, 아, 쌍방울 아니라 저기 뭐예요? 쌍용차와 관련된 그런 이슈로 EN플러스도 같이 올린 거라고 보여져요. 얘네들도 뭐 딱 봐도 느낌이 작전하는 느낌이 들죠. 예. 그쵸? 예, 얘네들 이걸 인수할 수 있나? 라고 솔직히 저는 예, 뭐 믿겨지진 않습니다. 인수할 수 있을 거라고. 그냥 이번 이슈에 같이 편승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우리나라 코스닥은 그렇지 않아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모든 사람의 생각이 같지 않기 때문에 제가 설득을 할 필요는 없어요. 각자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종기도 올랐고, 그쵸? 그 다음에 코리아 SE도 계속 좋은 흐름. 코리아 SE는 여기서 사실 여러분들 보시면, 자, 121선을 돌파라기보다는 여긴 지지하면서 큰 거래량이 나왔어요. 이거 되게 의미 있는 거래량이었죠. 이때부터 그냥 올라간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그 거래량이 거의 뭐 어떻게 보면 지난번 여기 그 물량 테스트했던 물량을 먹어주면서 온 거라서 되게 쉽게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거는 뭐 우리가 뭐 딴 거 신경 쓸 때 이제 올라온 종목이라 우리가 보지도 못했고. 자, 게임주들. 자, 이 드래곤플라이 이제 용팔이 오늘 상한가 같죠, 그쵸? 상한가 같기 때문에 이게 진짜 강한 재료로 올라가면 사실은 이제 점상으로 올라갈 수 있을 텐데, 점상 재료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러면 조정하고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여기가 또 121선이 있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121선 지지하고 한 번 더 큰 흐름이 나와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상한가 같다라고, 아, 상한가 갔어 이제 안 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바닥에서 상한가 갔을 때는 그 다음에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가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게다가 여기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뭐예요? 21선을 돌파하면서 큰 흐름 나와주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건 자세히 봐야 됩니다. 드래곤플라이, 용팔이. 자, 룽투코리아도 열혈강호라는 그 이슈로 계속해서 큰 흐름 만들어내면서 올리고 있죠. 그래서 열혈강호 때문에 올리는 건데, 여기는 글쎄 얼마큼 올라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한번 이제 지켜보시고, 그 다음 이제 일렉트론, KH 일렉트론, 제가 말씀드렸죠. 요게 필룩스 주예요. 필룩스, 그쵸? 그래서 일렉트론도 필룩스 그룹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렉트론은 마이너스에서부터 올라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꽤 많이 올랐고, 마이너스 한 5%까지 갔었나요? 오늘 한 14% 오른 것 같은데, 아무튼간에 이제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줬다. 자, 그리고 크래프톤도 오늘 바닥에서 좀 흐름이 나와줬어요. 거래량이 좀 더 터져줬으면 좋은데 거래량이 많이 터지진 않았기 때문에 이 바닥을 완전히 탈출한 건지는 이제 내일부터 지켜봐야 되는 주가 된 거예요. 크래프톤이요. 자, 여기 크래프톤 게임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자, 그리고 유보텍. 자, 유보텍이 갑자기 이제 치고 올라왔는데 얘네들은 재료가 있어서 올린 거예요, 오늘. 근데 재료가 있어서 올리긴 했는데 너무 크게 갑자기 올렸는데 얘네들이 보시면 지난번에 2545원까지 재작년에 갔던 거 빼고는 사실 이 주식이 힘을 별로 못 썼던 주식이에요. 그래서 올랐지만 이게 어느 정도 올지는 저도 감은 안 잡힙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한번 지켜보죠. 시총이 500억 밖에 안 되니까 두 배 올려도 1000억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전고점은 아니더라도 좀 더 올릴 유인은 충분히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긴 합니다. 근데 이게 수급이 제대로 붙는지 안 붙는지 뭐 사실 이 종목이 큰 관심이 없어서 오늘 거의 천봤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관심 가졌던 종목은 아니에요. 동양철관 이런 것도 비슷한 이슈로 같이 움직인 것들이에요. 그렇죠? 수자원 관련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와터스코리아 제가 관종 놓고 보고 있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이런 것들 굉장히 좋은 흐름들. 그래서 여기까지는 다시 찍으러 한번 갈 거다 라고 개인적으로 보는데 뭐 이제는 안 건드리죠. 이건 뭐 지금 딴 것도 많은데 뭐하러 건드려요. 그쵸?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에이프로젠이 오늘 의미 있는 거래량이 나오긴 했어요. 그쵸? 21선 지지하면서 여기서 물량 먹어줬던 거 그대로 다 먹으면서 좀 올려줬고, 21선, 121선 아직 돌파를 못한 상황인데 121선에 만약에 올려놓으면 그 다음에 큰 흐름이 한 번 정도 더 나와줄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프로젠 HG도 관종이 안 돼 있으면 관종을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다른 종목들은 뭐 여러분 이제 보시고요. 뭐 제대혈 관련해서 메디포스트라든지 이런 주식들도 오늘 흐름이 좋았어요. 그쵸? 예, 그래서 여기서 안전마진까지 이제 좀 있으면 다 다루는 거니까 메디포스트는 <clears throat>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세원이엔씨는 아직 흐름이 안 나오고 있고, 차바이오텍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는 거 보여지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화성밸브가 오늘 갑자기 좋은 흐름 보여줬는데 이후에 또 좋은 흐름이 더 나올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어요. 전고점이 10,000원 정도니까 이것도 뭐 영차 영차 하면 좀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뭐 일단은 이런 건 크게 관심을 두진 않고 있습니다. 서울옥션도 오늘 좋은 흐름이 있었죠? 서울옥션. 그래서 서울옥션도 전고점이 4만원이었는데 지금 이제 좀 많이 조정을 받았어요. 조정받았기 때문에 조금씩 다시 올라가는 딱 그 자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또 의미 있는 거래량 터트리면서 오르면 좋은데 이렇게 야금야금 올라가면 사실 저희가 잡기가 쉽진 않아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해인이 오랜만에 올랐어요. 그쵸? 많이 내렸다가 다시 오른 거라서 이거는 너무 등락이 심한 거라서 저는 이제 해인은 별로 추천 안 드려요. 자, 자연과 환경이 오늘 또 조금 움직였는데 얘네들이 지금 고점에서 살짝 이제 지금 꺾이는 느낌이라 이런 주식들은 조금 조심해야 돼요. 이러다 갑자기 한번 치고 올라갈 수가 있는데 아직 그 모멘텀이 나오진 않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애매한 상태고, 이제 비비안이 메타버스라는 건 처음 하셨죠, 여러분들? 비비안. 자, 비비안이 메타버스 상상은 하지 맙시다. 자, 그 다음에 드래곤플라이도 지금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 예, M게임 뭐 이런 것들 좀 잘 가고 있습니다. 요 정도만 좀 보시고, 그 다음에 특징 있는 주들 한번 관종 제가 일부러 놓고 최근 오늘 많이 오른 주들 한번 체크해 보려고 올렸어요. 그래서 이브이첨단소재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이건 여러 번 강조했던 종목이고 거기 좀 올라가고 있으니까 저는 이제 내일은 돌파하는 날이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번 지켜보고요. 산타클로스도 오늘 너무 좋은 흐름을 가버렸어요. 여기 바닥에서 올린 거라서 저는 좀 무너지길 바랬거든요. 그러면은 121선을 지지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분할 매수 들어가면 딱 좋은 자리였는데 지금은 이제 너무 많이 올려버려서 241선 위로 올려서 저는 요거는 조금 하락한 다음에 다시 보는 게 낫겠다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어요. 미래아이엔지는 얘기했죠. 얘네들 쌍방울 그룹주 지분을 가지고 있어서 얘네들이 좀 오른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그래서 관련주예요. 이거는 이제 얘네들 무너지면 같이 무너질 주식이라 굳이 볼 필요 없고. 그 다음 탑코미디어는 이거는 컨텐츠주인데 전고점을 돌파를 오늘 시킨 거예요, 사실은요. 그래서 저는 이거 좀 더 갈 거라고 봅니다. 물론 이거 갭 메우러 내려오지 않겠어요 라는 분도 있겠지만 이거 갭 메우러 내려오는 게 100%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너무 신봉하시는 분들 있는데 갭을 메우러 내려오는 거는 그냥 사실 뭐 우연이라고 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요. 예. 갭을 메우러 내려오는 게 필연이라고 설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잘못된 얘기예요. 얼마든지 갭 안 메우고 올라가서 더 좋은 자리들까지 올라가는 경우 수두룩하게 많습니다. 그런 거 믿고 있다가 큰 코 다쳐요. 자, 그 다음에 화성밸브. 화성밸브도 마찬가지인데 오늘 그런 좋은 흐름을 보여줬죠. 근데 이거 개별주라서 예, 저런 거는 이제 예, 그렇죠. 그 다음에 PC디렉트도 좀 오늘 좋은 흐름으로 올라줘서 아, 이거는 사실은 우리가 좀 보고 있었어야 되는 종목인데, 왜냐면 여기에서 이 그래프에서는 위로 가거나 밑으로 가거나 결정 딱 내려야 되는 그 그래프거든요. 그게 오늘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좀 잡았어야지 맞는데 좀 아쉽네요. 그쵸? 이거는 조정을 안 하고 한 번 더 올릴 가능성이 좀 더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하여튼 내일 지켜보죠. 이제 오늘 잡았으면 모르겠는데 내일 또 잡기는 부담스러운 자리죠. 한신기계, 제가 말씀드렸죠? 한신기계. 예, 그쵸. 제가 이제 그 원자력 관련주의 대장이 보성파워텍이랑 그 다음에 서전기전, 그 다음에 한신기계, 이 세 가지가 예, 그 대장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원래는 서전기전이 대장 치고 올라갔던 적도 있었고, 근데 요번에 보성파워텍이랑 한신기계가 각자 대장을 치면서 올라왔어요. 그래서 오늘 또 오른 건데, 일단은 근데 한신기계만 유일하게 전고점을 돌파했고 나머지는 조정 중이라서 글쎄요, 오늘 한신기계는 저라면 이건 익절하고 나왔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조정되길 기다리는 그런 식으로 갈 겁니다. 근데 보성파워텍이 애매하게 올라서 얘네들은 이제 전고점 돌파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원자력과 관련된 이슈는 제가 보기에는 아직 끝난 게 아니라 한 번 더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패션 플랫폼, 아까 얘기했죠? reopening 주기 때문에 이제 패션 플랫폼도 오늘 좋은 흐름을 가져간 거고, 또 오늘 reopening 중에서는 대장주였어요. 그쵸? KEC, 이제 관심은 없는 주라 넘어가고, STO도 이거 옷과 관련된 그런 이제 회사고, 안전마진 먹으면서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쵸? 이것도 reopening 주예요. 그래서 좋은 흐름 가져왔고, 정산해강, 그렇게 봤고, 이스타코는 제가 여러 번 강조하던 건설과 관련된 주인데 오늘 의미 있는 자리에서 뚫고 올라갔어요. 그래서 내일 한 번 정도 좋은 흐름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은 이렇게 살짝 옆으로 가다가 이 121선 뚫는 움직임이 한 번은 나와줄 거라고 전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예림당은 예전부터 우리가 저기 뭐죠? 우리가 계속 관종으로 보고 있던 종목이죠. 왜냐면 여기, 자, 여기까지 일단 기본적으로 간다 말씀드렸었고, 실제 가고 있죠. 곧 마무리 지어질 것 같고, 일렉트론, 예, 말씀드렸죠. 예, 필룩스 그룹주, 예, 얘네들도 어쨌든 10이 나올 것들이 있어서 결국 거래량 터트리면서, 예, 그 다음에 4월달 중에 12가 나올 때 한 번 정도는 더 터트릴 걸로 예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좋게 본 거고, 그 다음에 SND도 나쁘지 않은 흐름. 제가 여기 그어둔 거 보면 저쪽에 뭔가 있겠죠? 그거 오늘 뚫고 올라간 겁니다. 여기가 뭐, 여기가 이제, 이거 안전마진 뚫고 올라간 거네, 오늘 SND, 그쵸? 정석적으로 올린 거예요. 그쵸? 제가 그런 거 많이 말씀해 드리잖아요. 여기 안전마진 여기까지 올라간다. 그런 주식들 중에 거의 예외 없이 거의 다 올렸죠. 이것도 없는 안전마진까지 그냥 올린 거예요. 그쵸? 얼라인도 뚫고 올라간 거죠. 좋은 흐름 가져왔고. 금양. 자, 금양은 여기서 좋은 돌파가 하나 나왔기 때문에, 근데 물론 120을 못 뚫었어요. 그래서 조정하고 올리거나, 아니면 조금씩 야금야금 올라가서 이것도 안전마진으로, 이거 여러분들 물량 먹은 거잖아요. 물량 테스트잖아요. 여러분 다 배워서 잘 아시는 거니까 자세히 설명 안 하고 넘어갈게요. 웹캐시도 좋은 흐름 나오고 있다. 자, 그렇게 보면 되고, 웰바이오텍 제가 강조했던 거죠. 이거 예, 왜 오른지는 카톡방에서 얘기를 들었어요. 그쵸? 더 갈 거라고 봅니다. 자, 생략. 더 중요한 얘기들은 뭐 생략했습니다. 그리고 제주항공도 reopening주, 그래서 항공주로 오른다는 얘기했고, MP도 좋은 흐름 가져가고 있죠. 예. 메디포스트 아까 말씀드렸고, 한창산업도 저기 안전마진 먹으러 가고 있고, 디젠스, 한세MK, 한세MK도 이거 의복 관련된 주였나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네. 아무튼 좋은 흐름 가져가고 있고, 그 다음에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 역시 reopening 관련된 의복주 잘 가고 있고, 그다음 캠시스 안전마진 오늘 먹고 끝났고, IHQ는 필룩스 그룹주, 필룩스 그룹주 특히 IHQ는 CB 나올 게 많아가지고 얘네들 5월달까지 저는 한 최소 여기 이상 봅니다. 1700원 이상. 예, 근데 이제 조정하면서 갈 거니까 이거는 초심자들은 접근 조심하세요. 저는 여기에서 2배 간다고 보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요. 예, 이 자리에서 지금 2배 간다고 봅니다. 그럼 얼마야? 예, 2000 얼마로 올라갔죠. 여기 제가 좀 거둔 거 보이시죠? 요거. 그거 위에 더 있을 거예요. 저는 여기까지 간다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물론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이익이 생기면 부분 익절하시면서 올라가세요. 제가 이제 저도 욕심 너무 부리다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고생하는 적들이 가끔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요즘에는 어느 정도 익절하면 좀 그 부분 익절하고 나머지만 가지고 가세요. 그러다가 떨어지더라도 그때 시장가로 까면은 크게 이득 뺏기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대호 특수강 뭐 이런 것들 있고. 자, 그래서 이런 움직임들 보시면 이것도 대호 특수강도 딱 물량 테스트하고 좋은 자리 있잖아요. 그쵸? 이런 것들은 갑니다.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가요. 그래서 이런 것들 잘 보시고, IMBC 이제 컨텐츠주도 움직이죠. 여기서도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물량 테스트 했었으니까 고구 자리까지는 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 많이 커도 좋은 흐름 가져가고 있죠. 닭고기주. 자, 그런 식으로 이제 페넨터도 잘 가고 있죠. 예, 이게 이제 이것도 물량 테스트예요. 요거 얘 이제 먹으러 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기본적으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기까지는 물량이 많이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이제는 이제 제가 얘기 안 해도 다 아시죠? 예. 강의 많이 들으셨으니까 이제 다 아실 거고, 우리 또 손오공 참 언제 이렇게 올렸냐, 그쵸? 예, 안전마진 다 먹고 올렸어요. 참, 이제 옛날에 그 손오공 주는 옛날에 제가 그 내공 없던 시절에 이제 손오공 그때도 작전주였거든요. 예, 그때도 막 올리고 그랬는데 그 종목 게시판 가보면은 어떤 그 인상 깊은 분이 맨날 그 음악 틀어놓고 뭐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뭐 그런 음악 있어요. 그거 틀어놓고 이제 몽키 매직 막 이러면서 이제 거기에 막 원숭이 뭐 그런 그림 막 나오고 막, 예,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하면서 목표가 얼마까지 오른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다 세력들 끄나풀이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사람들의 목표가를 높게 잡아놓고 결국에는 그 전에 이제 폭포수를 <laughs> 예, 그래서 그런 거에 이제 떠밀려서 내려가던 시절이 저도 있었습니다. 예, 저라고 주린이 시절이 없었을까요? 그렇죠? 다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PNC테크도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 물량 앞에서 많이 먹어줘서 그래요, 저런 것들도. 그리고 1승도 의미 있는 움직임. 대명소노 시즌도 이제는 reopening 주니까 좀 더 오를 일만 남았죠. 그 다음 나무가도 조금 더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동국이, 그죠? 동국실업도 이거 물량 테스트 전체가 다 여기까지가. 그래서 거기까지는 조금씩 야금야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이루다도 위침 전문인데 이놈들. 근데 저는 이제 조금씩 올릴 거라고 봐요, 이루다도. 예. 아모그린텍도 조금씩 이제, 근데 얘는 거래량이 안 터졌으니까, 근데 조금씩 터지면 좋은 흐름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IS 이커머스는 얘네들 이거 M&A 주잖아요, 그쵸? M&A 주라서 이걸 이제 쭉 올리고 있죠, 그쵸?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이게 M&A 주.
얘네들이 어느 정도 목표가를 올릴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런 건 피하고 봅니다. 예. 언제 폭포수일지 몰라서 이런 건 정보 없으면 안 들어가는 게 맞고, 정보가 있어도 위험해요. 예, 저도 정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저는 안 들어갑니다. 여러분도 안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저는. 그래서 이런 거 와이즈버즈나 알티캐스트도 자리는 좋다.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욕심 부리지 말고 뭐 하루에 4, 5% 먹고 나오면 되잖아요. 그쵸? 예, 그 정도 먹고 나오면 되는 거니까. 이 CBI도 10이 나올 게 있어서 조금 이제 얘가 싸이월드 주임에도 불구하고 크게 안 무너졌죠. 그런 이유입니다. 그 다음에 초록뱀은 제가 여기서부터 잘 올라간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쭉 올라가는 거고, 얘네도 결국엔 12 털기다. 다음 비올도 안전마진 다 먹고 올라간 거죠. 그래서 어저께, 아니 금요일날 안전마진 먹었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슈팅 나온 거예요. 왜냐면 전고점 돌파했으니까. 정석적인 흐름 가져가는 겁니다. 에이프로젠도 의미 있는 거래량이 오늘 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봐야 돼요. 이 121선 뚫으면 그때부터 좀 이거는 사서 한 번 정도 시세 먹고 나올 필요가 있다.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정도로 보고요. 내일 또 장 보면서 한번 얘기를 나누시죠. 그 앞에 있는 종목들 사실 다 좀 살펴보고 싶은데, 여기서 안 다룬 종목들 중에 보석 같은 주들이 또 있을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좀 무리를 했는지, 심장이 좀 아파서 좀, 예, 내일 모레는 좀 일도 안 하고 내일 모레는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내일 중요한 광림이랑 IOK 요 주식들만 좀 보고요. 그 다음에 내일은 좀 짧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예.